이리온 달려와. 원아 달려와. 오, <laughs> 원이 잘 달린다. 비닐이 갖고 와야지. 우산인데. 응? 비닐 갖고 와야지. 머리 써야 되는데.
조금 모른데?
가자. 비닐이 갖고 와. 하나, 둘, 셋.
나다다다다다.
잘한다. 어. 어이, 비닐이 옳지. 와우. <laughs> 아, 아이고. 비 오는데 날구지 한다. 우리 언니 잘 달린다. 잘한다. 잘 뛴다. 오유, 저쪽으로 가세요. 저리 가세요. 와우, 움직이세요. 잘한다. 이제 다시 돌아오세요. 다시 돌아오세요. 뛰세요. 오, 잘한다. 이리온 달려와. 원아 달려와. 오, <laughs> 원이 잘 달린다. 비닐이 갖고 와야지. 우산인데. 응? 비닐 갖고 와야지. 머리 써야 되는데.
조금 모른데?
가자. 비닐이 갖고 와. 하나, 둘, 셋.
나다다다다다.
잘한다. 어. 어이, 비닐이 옳지. 와우. <laughs> 아, 아이고. 비 오는데 날구지 한다. 아이고, 원이가 별거 다 하네. 어이구, 이쁘다. 옳지. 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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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, 잘한다. <laughs> 용감해. <laughs> 용감해. 아. <laughs> 어, 잘한다. <laughs> 다친다. 조심해야 돼. 조심해야 돼요. <laughs> 아유. 아. 이런 재미로 손자를 보는 것 같습니다. 음. 우리 손자 네 살 이원 양주에서 왔어요. 할머니 보러 왔습니다. 아, 엄마랑 형아랑 같이 추석 명절 할머니께 인사 왔습니다. 홈플러스 가려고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우산도 없이 나왔다가 할머니랑 둘이 비닐 우산을 뒤집어 썼습니다. 머리만. 그리고 이렇게 노는 거예요. <laughs> 우리 원이 귀엽죠?
아주 재밌다, 이거.
네 살 배기 이원이랍니다. 네. 와우. 큰손주 이름은 이신. 그래서 두 아이의 이름을 합치면 신원이랍니다.
이 원이가 뭐예요?
어, 신원? 어, 신은 네 형 이름. 원은 너의 이름. 응. 야, 자, 그러면 동영 할머니랑 같이 찍어볼까요? 그 할머니의, 그 할머니의 그 손주입니다. <laughs> 네. 아, 지금 비 오는 날 이렇게, 이렇게 손주랑 지금 놀고 있습니다.
안 돼요.
네. 어우, <laughs> 어, 답답한가 봅니다.
여기도 돼요? 원이 못, 원이 모자 해도 될까요?
비닐을 네, 벗었어요. 어휴, 우리 언니 운동, 운동신경 좋네. 조심해야 돼. 힘 좋다. 와우, 팔 근육 생기고 다리 근육 생기고, 응, 푹푹 쭉쭉 자라세요. 네, 와우. 어, 자라. 오, 조심, 조심, 조심. 오, 조심, 조심. 자, 이제 내려오세요. 이제 내려오세요.
저 이거,
오유, 더 하고 싶어요? 어이구, 할머니 무서워요.
우와, 재밌다.
떨어질까봐. 재밌어요? 와우. 오, 운동기구가 이렇게, 이렇게 있는데, 어, 잇몸 일으키기도 해보고, 어, 허리 돌리기도 해보더니, 어, 여기 이 놀이가 가장 좋은가 봐요.
할머니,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어요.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어요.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어요.
어, 크로스컨트리.
안 돼. 꾸지.
어, 우리 손주가 크로스컨트리를 제일 흥미있어 하네요. 음, 와우. 손, 손, 손 힘 좀 봐. 와우. 우리 원이 다 컸네. 와우. 조심해야 돼. 옳지, 꽉 잡고 떨어지지 않게. 오호호호, 오, 잘한다. 균형 잘 잡네. 자, 이제 내려오세요.
싫어요.
응? 더 하고 싶어요?
네.
우와, 그렇구나. 음. 자, 더, 조금 더 놀아보세요, 그럼. 자, 할머니는 영상을 마칩니다. 응, 조심, 조심, 조심. <laughs> 조심, 조심, 조심. 오, 조심하세요. 어제 추석 잘 새고, 추석 연휴에 일상 중에 한 컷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 다들 편안하게 잘 쉬세요.